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 노하우 솔쌤이고요. 저는 오늘 구기동 쪽에 와 있어요. 지난주에 너무너무 더웠어요. 왜 이렇게 더운가 했더니 화질에서 더웠던 게 아니고요. 뭐 몇 년 만에 온 폭염이었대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더웠는데 오늘은 지난주보다는 조금 서늘하네요. 그래도 지난주에 너무 깜짝 놀라서요. 오늘 시원한 거 찾아왔는데 이 구기동이 뭐 계곡도 있지만 느낌상으로 굉장히 이렇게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저는 항상 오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제가 구기동 쪽으로 많이 올라오는데 오늘도 너무 뜨거운 태양 피해서 이렇게 사이사이 그늘 쪽으로 해서 한번 잘 올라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저는 이제 신을 벗고 도로지만 맨발로 올라갈 거예요. 제가 이렇게 양말도 안 신고 다녀요. <laughs> 언제 어디서나 <laughs> 후딱 벗을 수 있게 저는 이러고 이제 갈 거예요. 이따 봬요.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입구인데요. 이 돌에 벌써 매료됐어요. <laughs> 너무 시원해서 워밍업 하는 거예요. 아유 시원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이렇게 하면요, 발바닥부터 발가락까지 찌릿하면서 시원해요. 계속 이렇게 돌계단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큰 돌도 있네요. 올라가는 길이 계속 돌이고요. 깊은 산사의 느낌? 그런 길이에요. 오늘도 해가 비치고 조금 뜨겁기는 한데요. 그래도 좀 시원하네요. 첫 번째 물이 나왔습니다. 맨발의 특권이요.
지난주에요. 때이른 폭염이었죠. 그냥 더운 게 아니고 때이른 폭염, 막 대서특필된 그런 날씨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산행을 어디를 할까 하다가 조금 시원한 데로, 너무 더우면 영상 찍기도 싫거든요. 시원한 데 찾았는데 여기가 구기동에서 올라오는 데인데 비봉 가는 길이에요. 구기동 입구에 오시면 비봉 가는 길이라고 팻말까지 써 있어요. 그쪽으로 쭉 올라오시다 보면 이런 호젓한 길이 나오는데 여기 너무 시원해요. <laughs> 천국 같아요. 정말 움직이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시원하고요. 기분이 엄청 좋아요. 시원하고 편안하고, 그리고 이제 더위도 싹 가셔주고, 사실 오늘도 좀 더운 날씨긴 한데 한여름에도 하기 좋은 산행 코스네요. 제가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납량 산행 영상을 좀 시리즈로 찍어볼까요? 여기 서울 주변에서 납량 특집으로 하기 좋은 장소는, 납량이 순수한 우리말로 뭐게요? 서늘맞이. 지금 저 <laughs> 서늘맞이 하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서늘한 바람이 불어와서 정말 말 그대로 납량이에요. 아주 좋아요. 올라가 봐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벗어나고 싶지가 않네요. 또 올라가도 이런 좋은 장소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올라갈게요. 와, 두 번째 물이다. 아, 시원해. 신시는 분들한테는 그닥 새롭지 않고 쓸모없는 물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반갑고 예쁜 물이에요. 통통통 통통통. 아, 더 더러워졌다. 그래서 깨끗이, 너무 너무 까불면 이렇게 더러워져요. 깨끗이 하고, 아, 시원하다. 여기서 보니까 구름도 너무 여유롭게 조용히 흘러가고요. 바람도 아주 약하게 그렇게 여유롭게 불고요. 단지 딱 하나, 파리만 지금 정신없이 웽웽웽웽 거려요. <laughs> 파리가 웽웽웽웽웽웽 양쪽으로 파리만 바쁘네요. 저도 이제 바쁘게 갈래요.
이렇게 하늘하늘 움직이네요. 바람 살랑살랑 부니까. 이렇게 편안한 느낌으로요. 산에 막 올라와서 등산한다는 느낌이 아니고요. 이렇게 머무는 느낌? 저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머무는 거예요. 어싱이 이렇게 막 치열하게 치열하게 맨발로 막 산에 다니고 이게 아니고요. 자연에 머무르면서 지구의 기운을 받는 게 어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좋아요. 너무 뜨거울 때는 막 기를 쓰고 올라가지 말고 이렇게 앉아서 쉬고 뭐 돗자리 깔고 조금 한적한 곳에서 누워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아유, 바위 시원스럽죠? 든든하고. 사실 서늘맞이 코스는 끝났어요. <laughs> 여기부터는 폭염맞이인데 그래도 이제 시작을 시원하게 하니까 그래도 지치지 않고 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컨디션이 좋아요. 낙타 같지 않아요? 멋있죠? 오늘 시간이 좀 늦어서 아무도 안 계세요. 그래서 한번 조를 해봤어요. 이쁘죠? 안녕. 신데렐라 나무구두요. 6시면 하산해야 돼요. 세 번째 물 만났습니다. 소리 엄청 크죠? 아주 줄기차게 내려오고요. 물줄기는 작아도 엄청 세게 내려와요. 요거 보세요. 아, 이쁘죠? 산중에 이렇게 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지 몰라요. 여기는 해가 강해서 나무가 이렇게 휘었잖아요. 아무리 그늘로 가려고 해도 이 정도 햇빛은 맞닥뜨려야 돼요. 여긴 지금 엄청 뜨거워요. 사막 같아요. 바람은 불어도요, 여기는 해가 굉장히 강해요. 보세요, 나무. 너무 강하니까.
얘가 족두리봉을 너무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다가 이렇게 휘었는지, 뜨거운 태양 때문에 휘었는지, 어쨌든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저도 지금 구부러지겠어요. 너무 뜨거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더위를 피할 수 없다면 땀을 내는 거예요. 설마 제가 구워지진 않겠죠? 근데 구워질 만큼 뜨겁기는 해요. 뜨거워도 바위 한 번은 밟고 가야죠. 바람 분다. 이 한 줄기 서늘한 바람이 생명수 같으네요. 너무 뜨거웠다가 바람이 조금 불어주니까, 아까는 완전히 정지 화면처럼 이파리가 하나도 안 움직였었거든요. 근데 조금 바람이 부네요. 정말 뜨거웠어요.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정말 이 살랑살랑한 바람이 저를 행복하게 하네요. 너무 시원해요. 바람이 너무 예쁘게 불어주는데요. 기분 좋게, 행복하게. 아, 시원해. 더위를 싹 식혀주는 거 있죠. 나뭇잎도 너무 예쁘고, 아, 예쁘고 좋다. 하산길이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내려가는 길에 돌 3개가 나란히 있는데 이렇게 달라요. 하나, 둘, 셋. 못난이 삼형제. 개성이 뿜뿜 넘쳐나죠? 하나, 둘, 셋.
자, 네 번째 물은 아주 큰 물이에요. 물 만났네. <laughs> 보세요. 계곡물처럼 커요. 아, 시원하다. 제가 맨발을 하면서 그래도 제일 좋은 게 여름에 아주 더울 때 남들은 구경만 하고 있을 때 저는 아무 때나 걷다가 텀벙텀벙 들어간다는 사실. 이거 완전 특권인데요. 아, 시원해 보이죠? 여태까지 힘들었던 더위가 한순간에 다 풀리는데요. 아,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못 나가요, 저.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아, 너무 시원하다. 지금 반대편에 보이는 비스듬한 바위는 해골바위거든요. 모양이 해골 모양이 아니고요. 바위 바닥에 해골 그림을 그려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골바위인데 제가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 보려고 해요. 여기 지금 느낌은 이렇고요. 바닥 이렇고요. 저 여기 있고요. 지금 해골 그림 있는 데까지는 그 끝까지는 아니더라도 중간에 약간 기이하게 생긴 웅덩이가 있거든요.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유, 이거 다섯 번째 물이다. 아, 이뻐 이뻐 이뻐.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네요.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는 저만의 샘물. 아! 이거 누가 한 번도 안 들어갔던 데 같아요. 제 기분에. 이쪽으로 잘 안 내려오니까, 여기 등산객도 없고요. 이쪽으로 잘 안 내려오시니까, 아, 저만의 물 같아요. 너무 깨끗해요. 시원하고. 아. 그래서 여기서 발을 씻고, 여기서 이제 발을 씻고 제가 해골바위 경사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샘물이 이렇게 연결되고요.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저 언덕 넘어서 갈게요.
이렇게 물이 흐르고요. 여기 보세요. 푹 파여있죠? 파여있고 저쪽으로 물이 흐르고요. 여기 겨울에는 이 물이 다 얼거든요. 물이 다 얼어서 빙벽이 되는 거거든요. 춥다 춥다 하더니 어느새 이렇게 덥다 덥다 하네요. 여기가 차라리 올라갈 때가 더 나아요. 내려올 때는 미끄러지니까 올라가는 거는 잘 올라가죠. <laughs> 내려올 때는 불안해요. 불안정해서. 이렇게 맨발로 가면 느낌이 있어요. 아주 미끄러운 것과 조금 버틸 수 있는 것과 아주 안전한 것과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는 조금 미끄러워요. 여기는 약간 좀 찔찔하게 내려가야 돼요. 옆으로. 여기는 아주 미끄러운 곳이라서 옆으로 해서 정말 발바닥에 찍찍이 붙인 것처럼, 여기 지금 미끄럽다. 발바닥에 찍찍이 붙인 것처럼 내려가야 되는데 제가 좀 앞쪽으로 내려갈게요. 와! 운동이 멋있죠? 뭐 폭탄 하나 펑 떨어진 것 같죠? 여기 너무 미끄러운데요? 여기가 돌이 뺀질뺀질해요. 안 되는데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조심조심 가볼게요. 제가 이제 딱 미끄러운 느낌이 딱 오면 멈출 거예요. 이 돌 보이세요? 반질반질 광낸 것 같은 거. 와! 발이 안 붙는다. 발이 안 붙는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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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막 까불면서 다니지만 그렇게 덤벙대진 않아요. <laughs> 왔어요. 이거 보세요. 1967년 7월 9일 광복님이 낙서하신 게 <laughs> 아직도 이렇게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바위에 보면 막 본인들 이름 써놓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요? 대대손손 욕먹어요? <laughs> 67년도에도 이렇게 생겼었군요, 여기가. 저 이제 여섯 번째 물입니다. 여기 약간 폭포물처럼 내려오죠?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이러니 제가 어떻게 맨발을 안 하겠어요. 특히 여름에. 이거 완전 자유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행을 해도 훨씬 더 재밌게 하는 거예요, 저는. 지치지도 않고요. 우리가 이렇게 발을 적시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수분을 흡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을 공급하니까 마시지 않아도, 저 물 아직 안 먹었어요. 제가 아까 이제 점심 먹고, 그리고 조금 이따 커피 마시고 물은 안 먹었어요. 이 더운데도. 근데 왜냐하면 이렇게 자꾸 발을 적시면서 가니까 발바닥에서 수분을 흡수해서 목이 마르지 않아요. 갈증이 안 나요. 너무 좋죠? 아, 시원하다. 제가 지금 해골바위를 마주보고 있거든요. 아까 이 해골 그림을 찾으러 하염없이 올라갔었는데 지나쳐 버렸네요. 정 가운데 보세요. 제가 정 가운데에다가 이걸 놔드리고 싶은데 어디쯤일까? 지금 여기 눈처럼 있는 거 있죠?
해골 눈처럼 있는 거 있고, 그게 아니고 그림을 그려놨는데, 아, 여기 있다. 아, 희미하다. 아주 잘 보셔야 돼요. 제가 맥시멈으로 확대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정 가운데 이렇게 X자로 뼈다귀 있고, 해골 모습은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길 지나쳤네요, 제가. 지금 여기 물 보이죠? 오른쪽에 물 있고, 제가 옆쪽으로 해서 여기를 지금 올라갔다 온 거예요. <laughs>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제가 보온병에 얼음 갖고 와서 이렇게 아이스 커피 만들었습니다. 맛있겠죠? 아, 여기 좀 났다. 하루 종일 달궈져 갖고요. 불나는 줄 알았네. 아, 뜨거, 아, 뜨거. 오늘 산행 마무리할게요. 너무 잘했어요. 이제 거의 다 내려왔고요. 오늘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 그래도 코스를 잘 잡아서요. 정말 코스가 신의 한 수였어요. 아주 시원하게 바람 맞으면서 또 물도 만나면서 전 시원하게 산행 잘했네요. 저 오늘 산행 꽤 길게 한 것 같은데 중간에 더워서 좀 쉬엄쉬엄 했거든요. 그래도 산에 오래 있었어요. 시간 나올 것 같은데 6시 반은 넘었을 것 같아요. 좀 뉘엿뉘엿 하거든요. 몇 시간 했나 볼까요? 빨리 안 나오는군요, 시간이. 아! 6시 44분. 그러면 10시부터 했으니까 8시간 44분 산에 있었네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등산을 하는 게 아니고 산에 머무는 거. 산에 맨발로 오래 머물렀어요. 너무 좋아요. 다음 주에도 납량 산행 한번 잘 꾸며볼게요. 안녕!